안녕하세요. 오 학년 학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로 입는 옷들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 코디는 운동하는 날에 입기 딱 좋은 코디입니다. 일단 체육 수업이 있는 날에 입는 옷들부터 소개해보겠습니다. 바지는 아주 헐렁헐렁해서 편합니다. 그리고 신발에 스누피가 있어서 너무 귀엽습니다. 체육 수업이 있는 날에는 주로 이렇게 입고 다닌답니다. 이 코디는 체육 수업이 있는 날에 입어도 괜찮고 어디 놀러 갈 때 입어도 괜찮은 코디입니다. 처음에 니트를 입으니까 많이 뚱뚱해 보이는 느낌이었는데 청바지랑 입어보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주 입고 다니는 코디랍니다. 코디는 체육 수업이 있든 없든 언제나 입어도 되는 코디입니다. 옷에 있는 네모 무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소매가 조금 길어요. 바지도 되게 편하고 조금 헐렁헐렁해요. 신발은 굽이 살짝 높은 부츠를 신었어요. 부츠가 높다 보니까 키가 커 보여서 좋아요. 양말은 레이스 같은 게 달려있는 갈색 양말을 신었답니다. 코디는 조금 덜 쌀쌀한 날에 입기 딱 좋은 코디입니다. 일단 입어봤어요. 체크무늬 자켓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바지는 살짝 딱 붙는데 예쁘고 편해요. 신발은 아까 코디와 같은 굽이 높은 부츠를 신었고 양말은 호랑무늬 양말을 신었어요. 이 코디도 마찬가지로 조금 덜 쌀쌀한 날에 입으면 좋은 코디입니다. 일단 자켓이 검정색이고 너무 편해요. 바지는 되게 헐렁헐렁하고 바지가 되게 어른스러워서 괜히 기분이 좋아요. 자켓을 벗으니까 너무 옷이 예쁘죠? 그라데이션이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또 너무너무 편해서 자주 입고 다녀요. 이 코디는 가족들과 어디를 가거나 친구들을 만날 때 입는 코디입니다.
사실 이것도 되게 화려해서 잘 안 입었는데 오랜만에 입으니까 마음에 들더라고요. 치마가 너무 딱 붙지는 않아서 너무너무 예뻐요. 레깅스도 되게 쫀쫀하고 편해요. 가디건의 단추도 꽃 보석인데 너무너무 예뻐요. 신발은 반짝반짝 회색 부츠를 신어봤어요. 양말도 반짝반짝해서 이 코디는 다 반짝반짝한 것 같아요. 이 옷은 어디를 놀러 갈 때 자주 입는 옷입니다. 사실 베레모를 쓰고 학교에 가기가 조금 부끄러워서 주말에 놀러 갈 때 자주 입는 코디랍니다. 치마는 가죽 치마라 쫀쫀할 것 같지만 아주 편해요. 니트도 너무 예뻐요. 신발은 아까와 같이 반짝반짝 부츠를 신었답니다. 이상 일주일 코디를 보여드렸습니다. 처음 만들어본 영상이라 많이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안녕!